안녕하세요. 한의사 박진영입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지금 찍고 있는 날이 입추예요. 그러니까 뭐 원래 이제 옛날부터 입추가 절기가 참 무섭죠. 입추가 돌아오면은 바람이 좀 틀려진다고 했어요. 확실히 오늘 아침부터 좀 바람이 좀 틀려지는 것 같아요. 어제보다는 굉장히 좀 약간 좀 시원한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자, 오늘은 <laughs> 들어가기 전에 어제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광주에서, 전라도 광주에서 어떤 여성분이 <laughs> 전화를 주셨는데, 유튜브 내용이 뭐 참 좋은 것 같은데 유튜브를 듣다 보면은 <laughs> 목소리가 점점 점점 막 기어 들어간대요. 저도 뭐 주위 분 몇 분으로부터 이제 그런 소리를 듣긴 들었는데, 뭐 그렇잖아요. 좀 약간 제가 <laughs> 귀찮으심이 심해가지고 그러려니 했는데 자꾸 이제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이 뭐 목소리가 너무 작게 들린다, 소리가 너무 적다. 그래서 오늘 한번 <laughs> 여기 녹음기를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이제 들으시고 좀 소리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제가 이제 계속 이 척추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말씀드릴 병은 이것도 물론 척추하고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이렇게 환자분들 보면서 이게 완전 100% 척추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늘은 척추 얘기를 조금만 하고 <laughs> 이 약, 한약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해요. 자, 여러분, 피부병 있잖아요. 뭐 저도 예전에 저 건선으로 굉장히 고생을 뭐 거의 한 1년 가까이 한 적이 있습니다. 뭐 나중에 <laughs> 혹시 그 사진 있으면 좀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 피부병이라는 것은 정말 이 사람을 좀 피폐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저도 건선이 얼굴 쪽으로 왔는데, 아유, 뭐 환자 보는 입장에서 참 이 환자분한테도 참 껄끄럽고, 이게 참 좀 한의사라고 <laughs> 앉아 있는 상태에서 얼굴은 건선으로 그냥 그렇게 하니, 어떻게 환자분한테 좀 어떻게 좀 신뢰감이 있겠어요? 저도 고생을 좀 해봐서 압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 피부병, 뭐 아토피, 건선 그런 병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뭐 심하면은 뭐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자살까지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좀 봤어요. 자, 이제 하지만 우리가 보면은 뭐 처음부터 이렇게 뭐 얼굴에 뭐 생기고 뭐 피부에 뭐 생기면은 뭐 한의원에 옵니까? <laughs> 잘 안 오잖아요. 거의 딱 병원 피부과 가가지고 물론 이제 약을 이제 드시겠죠. 뭐 드시면은 뭐 대부분이 뭡니까? 뭐 항히스타민제 플러스 스테로이드일 거예요. 이제 근데 이제 뭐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 있죠. 이제 하지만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보통 병원 가면은 처음에 약을 뭐 한 3일씩 받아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약 먹다 보면 그 안에 이제 뭐 스테로이드하고 항히스타민제가 있겠죠. 근데 그거 먹고 좀 괜찮다가 또 다시 또 재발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시 또 병원 가잖아요. 그리고 조금 더 센 약으로 뭐 한 일주일치 해가지고 또 드세요. 그거 뭐 먹을 때는 괜찮은데 또 다시 또 재발이 돼요. 이제는 그걸로 안 돼요. 그러니까 좀 더 센 약, 강도가 강한 그런 스테로이드를 또 처방받아서 드시거나 아니면 주사를 맞겠죠. 하지만 이 스테로이드가 정말 신이 뭐 주신 은총이라는 말 있다시피 굉장히 효과가 좋은 약이에요. 하지만 효과가 좋은 만큼 거기에 따르는 부작용이 좀 어마어마해가지고 제가 이제 간단하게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해요. 왜냐하면은 뭐 일시적으로 뭐 연고라든가 뭐 먹는 거, 뭐 주사하는 참 쉽게 가지만 거기에 따르는 부작용이 너무 강해서, 제가 이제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좀 초기에 오셨으면, 저한테 오시는 분들도 뭐 진짜 초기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은근히 좀 잘 낫습니다. 솔직히. 잘 낫는데 이제 오래된 병, 뭐 몇 년 되고 뭐 어떤 스테로이드 어떤 부작용까지 오는 분들은 정말 고치기가 참 힘들어요. 이제 거기에 대한 또 뭐 치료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데 스테로이드 부작용에 대해서, 잠깐만요. 이제 인터넷 쳐보시면 뭐 다 나와요. 근데 이제 뭐 제가 이제 간단하게 이 쿠싱 증후군이라고 해서 쿠싱 증후군. 이건 뭐 다 아시죠? 뭐 moon face가 있겠고요. Turtleneck. 이거 왜 뒷자를? 얼굴이 부어요. 그다음 뭐 목 같은 데도 붓고 얼굴이 이제 달덩이 같이 되면서 이 뒷목이 있잖아요. 뒷목이 들소 이 목처럼 이렇게 볼록 올라옵니다. 지방층에서. 그러면서 어떻게 되면 고혈압, 당뇨가 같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또 위궤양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이게 위 점막을 자극해가지고 궤양 같은 게 많이 나중에 이제 출혈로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스테로이드가 이 강력한 면역 억제제거든요. 면역 억제제죠. 자, 면역을 억제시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면역이 저하가 되죠. 면역 저하되면 감염 위험이 좀 증가되겠죠. 감염. 그러니까 이제 피부병도 어떻게 보면 감염같이 이렇게 뭐 좀 간지럽고 뭐 좀 물집도 생기고 피부 변화도 있는데 나중에는 이게 오랫동안 하면은 오히려 그런 감염이 일어나 가지고 좀 더 심해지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그게 어떻게 되면은 이게 피부가 굉장히 얇아집니다. 이게 좀 오래 쓰면은 또 피부가 굉장히 얇아지고 멍 같은 게 너무 많이 생겨요. 이런 데 보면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뭔가 또 뭐 여드름 같은 게 또 증가가 되죠. 이 예전에 보면은 이렇게 스테로이드 쓰면서 얼굴 굉장히 이렇게 피부 미용에 <laughs> 스테로이드를 많이 썼는데 어떤 여자분은 피부가 굉장히 얇아지면서 어떻게 보면 얼굴이 홍조가 생겨가지고 굉장히 사회생활 하는데 지장 겪는 분들도 봤거든요. 이제 그런 케이스도 이런 피부 얇아지는 그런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생각되어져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우리 이제 그 척추를 뭐 물론 이제 허리 아프고 그런 분들도 스테로이드 많이 쓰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뭐 한두 번 하는 것은 괜찮지만 이게 오래 장기적으로 쓰면은 어떻게 되면은 뭐 골다공증이 오죠. 당연히 근육도 약화가 됩니다. 그 스테로이드 맞으면 이런 데 잘못 맞으면 이렇게 무릎 같은 잘못 맞으면 이렇게 누렇게 변색이 되면서 쑥 들어갑니다. 이게 그 피부가 소실이 돼요. 아, 피부가 아니고 근육이. 마찬가지로 이런 허리 같은 데도 맞으면 이 안에서도 그런 근육이 소실되고 또 골다공증이 온다는 거, 그건 잘 아시죠? <laughs> 저보다 더 잘 아실 거고. 자, 또 그러면서 이 남자는 어떻게 보면은 내 성 호르몬인데 테스토스테론에 어떤 그 영향을 줘가지고 성기능 장애라든가 또 아기를 좀 못 낳게 하는 그런 어떤 좀 <laughs> 성기능이 약화되는 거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다모증이라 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굵은 털이 막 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생리가 이제 불순이 올 수도 있겠고, 아무래도 이제 그쪽도 같은 그쪽 부신 쪽이니까 뭐 신장 기능이라든가 자궁 기능에 조금 영향을 미치겠죠. 자, 그리고 또 성장기 어린이한테 너무 많이 쓰면은 애들이 잘 안 큽니다. 가지고 빼빼 마르면서 좀 약간 왜소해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누군들 이런 부작용이 많은 약을 쓰고 싶어서 쓰겠습니까? 예, 처음에 단순하게 가가지고 아, 뭐 가려워요. 그래서 뭐 좀 먹는 약, 그다음에 뭐 연고 좀 바르다 보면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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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약물에 의존이 되잖아요. 의존이 되면서 또 오용이 되면서 남용이 되면서 이러한 어떤 보면은 진짜 좀 안 좋은 그런 부작용을 겪는 분들이 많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그런 환자분들을 이제 보면은, 야, 이게 좀 한약으로 어떻게 보면은 근본적인 치료를 하면은 얼마나 좋았겠는가. 그렇죠? 결론은 <laughs> 어떤 병이든지 초기에 오면은 참 좋은데 나중에 중기, 말기 좀 시간이 간 그런 참 병들은 치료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뭐 마찬가지예요. 뭐 허리도 마찬가지고 뭐 목, 어깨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된 병은 정말 치료가 힘들고, 특히 이런 피부과 약 독하잖아요. 피부과 약 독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독한 그런 스테로이드라든가 또는 뭐 요즘 참 많죠. 어떤 그 정신과 영역, 이 스테로이드를 또 많이 쓰면은 나중에 이제 그런 어떤 우울증이라든가 그런 어떤 정신적인 변화가 옵니다. 이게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우울증은 정허, 뼈골이 빠져서 온다. 자, 이 우울증에 대해서 조금 여담하다 보면 이제 저희 이제 큰딸이 이제 아이를 낳았는데, 아, 정말 옛날에는 우리 아이 낳으면은 아, 할머니가 좀 봐주고 또 이모가 좀 봐주고 고모가 좀 봐주고 뭐 삼촌이 좀 봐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쉴 수 있는 그런 그 산모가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거 보면은 24시간 옆에서 <laughs> 가만히 보니까 제가 참 생각해도 아, 얘 키우는 게 정말 힘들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잠깐 우리한테 이제 맡기면은 그 한두 시간 뭘 하고 싶어가지고 하는 거 보면, 야, 이게 이제 옛날에는 대가족이 살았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핵가족화가 되니까 뭐 1대1로 부딪혀가지고 할 수밖에 없는, 물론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뭐 시어머니, 친정 어머니 뭐 다 오셔가지고 봐주고 하지만, 아, 정말 좀 힘들겠구나. 그럼 잠도 못 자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양 부족으로 산모 우울증이, 산후 우울증이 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뭐 또 모유 수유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이렇게 항상 이렇게 약간 고개를 숙이고 하다 보니까 등이 또 굽잖아요. 그러니까 영양이 부족한 뼈거리 빠진 상태에다가 또 그런 모유 수유를 해야 되지, 또 출산을 했을 때 많은 과다한 출혈도 있었죠. 애 뱃속에 나면서 뭐 영양도 많이 갔겠죠. 근데 그런 허한 상태에서 영양이 부족하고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뭐 소모량이 어마어마하죠. 애 키우는 것들이. 야, 그래서 산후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겠구나. <laughs> 제가 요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갑자기 얘기가 딴 데로 갔네. <laughs> 자, 뭐 피부병이 뭐 원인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이제 한의학적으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1번은 이제 좀 약간 가볍고 뭐 초기 증상이 있는 것들은 이게 폐주 피모라고 해요. 그러니까 한방에서는 폐에서 피부하고 머리카락을 주관을 한다, 이제 그런 말이에요. 이런 상태에서는 약간 피부 이런 데가 좀 뭉쳐 있는 상황이 되겠죠. 이런 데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발산도 잘 안 되고 뭐 땀도 잘 안 흘리면서 막혀 있는, 모공이 막혀 있다, 그런 표현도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걸 해표를 시킨다고 그래요. 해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걸 풀어준다는 표현을 쓰죠. 이 피부를 풀어주는 그런 치료를 하면은 잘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clears throat> 초기에 오시면은 뭐 진짜 약 몇 첩으로 다 나을 수 있는 그런 좀 그런 게 있는데, 결국은 이제 보통 이제 한의원 찾는 경우는 초기에 오시는 경우는 별로 없겠죠. 이제 양방 병원에서 하다 하다가 이제 안 되면은 이제 나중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오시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경우는 이제 초기 증상이니까 뭐 <clears throat> 간단하게 이제 뭐 약을 간단하게 써가지고 뭐 며칠분 가지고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경우, 또는 뭐 아무리 또 피부라는 게 또 며칠 간단하게 풀어지지만 또 다시 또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어떻게 보면은 근원적인 치료를 하려면은 좀 약간 그래도 좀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약을 좀 드시는 게 낫겠고요. 두 번째는 이 간의 문제입니다. 간은.
근데 스테로이드 같은 양약을 너무 많이 써서 어떻게 보면은 간에서 그걸 어떻게 해독을 시킬 수도 없고, 또 오래된 병, 좀 약간 증세가 심하고 오래된 피부병은 반드시 이 간을 봐야 됩니다. 주로 이 간을 어떻게 보면 이건 해독시키는 작용을 하죠. 이게 간을 해독시키는. 뭐 일가에서는 한약 먹으면 간이 나빠지는데 무슨 간을 해독시키냐 그런 말도 또 나오겠죠. 아닙니다. 하지만 옛날에는 다 간이 안 좋고 그랬어도 다 한약으로 다 치료했습니다. 오히려 양약이 간에 더 문제가 되는 건 뭐 이제는 이제 서서히 이제 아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어떤 그런 의사들의 어떤 프레임에 너무 갇혀가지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어찌 보면은 진짜 좋은 치료 방법을 놓치고 정말 절망의 구덩이에서 좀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것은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laughs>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양약을 써도 써도 안 되는 분들이 분명히 또 계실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한테 이 간을 해독을 시켜야 그런 좀 오래되고 정말 악질적인 피부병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이 결국은 이 간이 필요한 거죠. 간에서 어떻게 보면은 폐주 피마라고 했지만 폐를 영양을 공급해 주는 것은 간이잖아요. 그 간이 열을 띠면은 어떻게 되면 간장혈이라고 해가지고 간하고 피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죠. 우리 몸속에서 또 가장 큰 장기가 간이고, 또 간 자체에서 또 피를 품어 가지고 거기서 영양분을 배분하고 또 그 피의 어떤 해독 작용을 하고 여러 가지 작용을 하는 데 있어서 이 간이 중요한데 이 간이 열을 받은 거죠. 그러면 당연히 피도 혈이 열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피부병이 막 간지러우면서 막 어떻게 막 차갑지는 않잖아요. 뜨겁잖아요. 이게 전부 다 피에 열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 피의 열을 내리려면 어떻게 하면 해독을 시켜야 되는데, 이 해독은 어떻게 보면은 간을 해독시키는 그런 약을 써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물론 스테로이드가 정말 좋은 약은 틀림없어요. 효과도 정말 직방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약을 특히 이제 피부과 같은 약을 쓸 때는 이게 점점 점점 그 같은 용량의 약을 써도 더 뭐 치료가 되지 않거나 또는 점점 더 용량을 늘린다면은 이건 아니에요. 그거에 굉장히 신중을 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약물이라는 것은 그렇잖아요. 이제 의존이 되고 중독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증강이죠. 약을 용량을 더 때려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효과가 없기 때문에. 근데 쓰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뭐 몸은 다 만신창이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약들에 뭐 어쩔 수 없이 써야 될 경우는 써야 되겠지만 되도록이면 최소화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약에 의해서 몸의 변화가 좀 안 좋은 쪽으로 가실 때는 항상 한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약. 특히 간 해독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좀 피부에 좋은 약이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1번은 미나리입니다. 미나리. 미나리가 아시잖아요? 간 해독 작용이 있습니다. 미나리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손바닥 선인장이라고 해가지고 손바닥 선인장. 이게 제주도 가면 굉장히 많더라고요. <laughs> 저는 약이 많이 씁니다. 이게 열을 내려주는 작용을 해요. 그 다음에 알로에 있잖아요. 알로에하고 거의 비슷한 성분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옛날에 화상 입으면 알로에를 했잖아요. 근데 이 알로에보다도 이 손바닥 선인장이 어떻게 보면은 뭐 약에도 뭐 탕약에도 쓸 수 있습니다. 탕약에도 많이 쓰고, 막 열받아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열받아가지고 얼굴 막 붉게 달아오르고 막 목도 막 빨개지고 그런 분들 손바닥 선인장 굉장히 좋은 거니까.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북어 있잖아요. 북어도 당연히 해독 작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어국에다가 미나리를 많이 넣고, 그것도 양파도 양파도 좋습니다. 양파나 그다음에 파, 대파.
많이 넣고 끓여서 좀 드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도 뭐 실상 그렇게 막 피부가 좀 안 좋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맛도 좋고 뭐 건강에도 좋고 네, 알아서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건선에 걸렸다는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는 거의 뭐 한 2년인가 이게 동네 목욕탕을 매일 간 거예요. <laughs> 매일 가가지고 사우나하고 딱 어떻게 보면 땀도 쭉 빼고 또 냉탕 들어갔다. 그럼 뭐 개운하고 좋아서 계속 이제 뭐 한 2년 가까이 매일 갔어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얼굴이 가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뭐지 했는데 이제 뭐 저도 마찬가지로 너무 얼굴에 뭐가 났다고 하더라도 뭐 심각하게 생각 안 해요. 뭐 이제 제가 이제 뭐 또 양약은 또 싫어하는 <laughs> 타입이니까 뭐 낫겠지, 뭐 이러다 좀 괜찮겠지 하는데 안 낫고 점점 점점 더 심해지는 거예요. 참 저도 뭐 처음부터 뭐 제가 뭐 어떻게 보면은 이 간 해독제, 간 해독 한약을 먹으려고 생각했겠어요. 그냥 아 이러다 낫겠지. 뭐 야, 그런데 이게 점점 좀 막 뜨거워지고 막 빨개지고 그러니까 이거 참 <laughs> 환자 보기도 민망하고 참 그때 이제 그 다른 걸 또 좀 뭐 또 뭐 얼굴에 뭐 마사지 같은 거 이렇게 발로 뭐 하고 여러 가지 했는데도 안 돼요. 결국은 이 간 해독제 한약 세제 먹고 나왔습니다. 참 이게 참 지금 생각하면 참 미련한 짓이죠. 처음부터 약을 먹으면 되지 왜 그걸 않고 그랬을까. 근데 진짜 막상 그렇게 닥쳐 보니까 아 이게 마음만 불안하고 <laughs> 한지 아 이걸 먹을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그때 제가 많이 좀 고생 좀 했습니다. 뭐 근데 그렇게 이제 고생을 했으니까 이제 이게 내 뇌리에는 있죠. 그런데 이제 우리 이제 그 어머니 그 생일날 이제 어디 이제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있는데, 조카 녀석 둘이 뭐 하나는 뭐 여기 염증이 있어서 머리도 빠지고 뭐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여드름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아, 야, 이게 몇 명 되지도 않는 친척들에서도 이런 피부병이 이렇게 많은데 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겠어요? 전 세계로 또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이 스테로이드라는 약이 점차 점차 그 사람들의 물론 효과를 보는 분들은 제외하고 더 안 좋은 쪽으로 몰아가니까 뭐 요즘에는 뭐 스테로이드를 쓰지 말고 다른 방법으로 뭐 대체하자 뭐 그런 말도 나오는 모양이에요. 하지만 아토피 치료라던가 건선 치료에서는 치료 방법은 스테로이드나 아니 아토피나 뭐 건선 같은 심한 피부병에는 스테로이드가 치료제이나 그게 안 들을 시는 다른 방법을 연구해보자, 그런 식으로 지금 의사들은 그렇게 나가고 있는 모양인데, 스테로이드 말고 이 좋은 한약이 있으니까 이 한약을 좀 처음부터 치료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간에 이제 열이 생긴단 말이죠. 간에 열이 생기는데 이 열은 바로 혈열, 피가 뜨거워지겠죠. 그러면은 이 열이 생기는, 간에서 열이 생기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뼈골이 빠지는 거죠. 뼈골이 빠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뭐 정이 허한 거니까 영양이 부족해진 그런 상황에서도 이게 나오고요. 또 두 번째는 뭡니까? 스트레스죠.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으면 다 열받잖아요. 열이라는 것도 화잖아요. 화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아요. 위로만 다 치솟아 오르는 거죠. 이 자체도 뜨는 거죠. 피가 열이 받으면서 위로 뜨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피부로 가는 거죠. 피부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피부병이 온다. 이제 그런 말이죠. 자, 이 친구는 대학생인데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쵸. 뭐 이제 고3 때 공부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뭐 뒤에 뭐 뜨거우면서 뭐 원형 탈모같이 뭐 머리가 빠지면서 굉장히 간지러워가지고 이제 뭐 다른 치료 뭐 해도 그때뿐이고 더 했는데 지금 이제 한약을 먹였죠. 한약을 먹고 상당히 지금 많이 이제 좋아지고 가려움증이 없어진 그런 상태입니다. 이 성인 여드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여드름이 굉장히 심해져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사회생활 할 때 그렇잖아요. 이렇게 성인들 특히. 이런 경우에도 이 약을 간을 해독하는 약을 쓰니까 여드름이 많이 좋아져 가지고 뭐 이 친구는 한 재 먹은 상태에서도 상당히 많이 좋아진 그런 사례입니다. 이분 케이스 같은 경우는 다리 갑자기 이렇게 생겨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뭐 이것저것 해도 잘 낫지가 않아요. 뭐 약도 쓰고 뭐 연고도 막 발라보고 점점 더 심해져가지고 이런 케이스 한약 쓰니까 뭐 정말 <laughs> 얼마 안 먹고 뭐 굉장히 좋아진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분도 마찬가지. 이분은 과로하고 해외여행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생겨가지고 고생을 했는데 다행히 초기에 치료하니까 굉장히 좀 빨리 좋아진 케이스예요. 이분은 과로한 상태에서 무슨 화장품 잘못 썼나 봐요. 그냥 급진적으로 며칠 만에 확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케이스였거든요. 이런 케이스도 이런 한약을 쓰니까 굉장히 좋아진 케이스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척추와는 좀 다른 주제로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요즘 뭐 어떻게 보면 트렌드가 헤게모니가 다 양약이죠. 양방 중심이죠. 하지만 이 피부병 처음부터 이제 피부병 걸리면은 당연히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양방 가서 치료하시되 <clears throat> 점차 이게 아니다. 양약의 어떤 그 용량의 증가, 더 센 약 쓰는 것보다는 정말 우리 자연적인 치료, 이 한의학이 자연적인 거 아닙니까? 뭐 인위적인 치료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화학적인 그런 치료가 아니고 정말 자연으로 돌아가는 자연에 어떻게 보면은 순응하는 그런 치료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피부병 너무 정말 절망의 구렁텅이로 빠지기 전에 이런 자연적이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좋은, 참 그렇게뿐이 말할 수가 없어요. 자연적이고 좋다. 그런 치료 방법이 있으니까 가까운 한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한약의 더 정말 위대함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마이크 잘 들으셨습니까? <laughs> 자, 이 세상에서 제일 값진 브랜드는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오늘은 척추 얘기 떼겠습니다. <laughs>